메리 크리스마스! 우리가 기도하며 기대하던 성탄절이에요. 친구들, 오늘 찬양하면서 예수님 생일 많이 많이 축하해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아기 예수님 탄생하신 날, 우리에게 새 소망 주시려 이 땅에 오신 날, 목소리 높여 주님 찬양, 손 들고 주께 경배, 영광의 노래 가득해요. 평화의 말 가득해요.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아기 예수님 탄생하신 날, 우리에게 새 소망 주시려 이 땅에 오신 날, 목소리 높여 주님 찬양, 손 높이 들고 주께 경배, 영광의 노래 가득해요. 평화의 마음 가득해요. 목소리 높여 주님 찬양, 손 높이 들고 주께 경배, 영광의 노래 가득해요. 평화의 마음 가득해요. 무엇이 있을까 무엇이 있을까 작은 말 구유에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무엇이 있을까 무엇이 있을까 작은 말 구유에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목자와 양떼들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 경배해요. 하나님께 영광, 우리에게 평화, 온 세상 구원하려 오신 구주 예수님, 나도 나도 경배하고 찬양할래요. 무엇이 있을까 무엇이 있을까 작은 말 구유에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무엇이 있을까 무엇이 있을까 작은 말 구유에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목자와 양떼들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 경배해요. 하나님께 영광, 우리에게 평화, 온 세상 구원하려 오신 구주 예수님, 나도 나도 경배하고 찬양할래요.
오케이, 말씀송.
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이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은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를 초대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코로나라는 질병 때문에 우리가 힘든 상황 속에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어디 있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 선생님들, 전도사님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의 자녀로 무럭무럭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자라나며 몸도 튼튼해지지만 우리의 마음과 또 영이 튼튼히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가 일일이 드리지 못한 기도들도 주님께서 미리 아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여러분 친구들. 근데 전도사님, 뭐가 이렇게 많아요?
네. 오늘 뭐가 이렇게 많고 기분이 좋죠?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우와, 오늘은요 드디어 예수님이 태어나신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주일이에요. <laughs> 자, 이십오일, 십이월 이십오일에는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생일이에요. 우와! 자, 그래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위하여 자, 선물을 선생님들이 배달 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예배 드리면서 같이 이야기 나눠봐요. <laughs> 자, 우리 지원 선생님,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알려주세요.
이 안에 다음 연도 콩과!
우와, 친구들 좋겠다, 그쵸? 이렇게 재미있는 콩과 들어있어요. 또요.
그리고 친구들이 좋아하는 스티커.
스티커북!
우와, 엄청 재밌겠다. 우리 반에 오늘은요, 이 성탄절 이 책을 가지고 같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또요.
그리고 음, 음,
짜잔!
딱 재밌는 만들기!
우와, 이거 뭔지 이따가 우리 같이 만들어 보아요.
어?
자, 우리 그러면 이렇게 스티커북 가지고 같이 오늘 성탄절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기뻐하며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배워보려고 해요. <laughs> 자, 먼저 어머님들 여기 있는 스티커북에 있는 스티커, 맨 뒤에 스티커 있어요. 스티커 띄워주시고요. 중간에 만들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천사 같은 거는 싹둑싹둑 미리미리 잘라주시면 이렇게 다 잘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작해볼까요?
와, 와, 즐거운
성탄절이다! 산타 아니에요. 선물 아니에요. 예수님이 주인공. 산타 아니에요. 선물 아니에요. 예수님이 주인공. 자, 성탄절에는 누가 주인공이라고요?
예수님!
예수님이 주인공이에요. 산타
아니에요.
선물
아니에요.
우리는 누굴 기다려야 된다고요?
예수님!
맞았어요. 예수님을 기다려야 돼요. 자, 그러면 친구들 여기 보면 이쪽 삼쪽에 이렇게 재미있는 스티커들이 많이 있어요. 요 스티커들 다 떼어가지고 친구들 붙이고 싶은데 붙여볼 거예요. 자, 여기 예수님한테 안겨 있어요. 나는 예수님 사랑해요.
아, 즐거운 스티커! 와, 다 붙였다!
다 붙였어요. 그러면 우리 성탄절의 주인공을 만나러 가볼까요?
좋아요! Let's go!
어느 날 마리아와 요셉에게 누군가 찾아왔어요.
마리아야, 하나님이 너에게 선물을 주신대. 요셉아, 하나님이 너에게 선물을 주신대.
진짜요? <laughs> 어떤 선물을 주실 건데요?
바로 아기 예수님!
우와, 아기 예수님을 선물로 주신다고 누가 이야기해줬냐면 바로
천사!
천사가 이렇게 선물을 주신다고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아기를 기다리던 마리아와 요셉은요, 베들레헴으로 떠났어요. 그런데 베들레헴으로 가던 마리아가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랬대요. 빨리 방을 찾아주세요, 선생님, 빨리.
똑똑똑똑똑똑똑. 혹시 여기 방 있을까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는 방이 없어요.
없어요.
똑똑똑똑똑똑. 여기 방이 있을까요?
있을까? 어...
죄송합니다. 여기 방이 없어요.
여기도 방이 없어요. 어떡하죠? 마지막 한 번, 한 군데만 더 찾아볼까요?
어,
똑똑똑 똑똑똑.
여기 혹시 방이 있을까요? 어, 네, 마구간인데 괜찮을까요?
마구간이요? 마구간도 괜찮아요. 그냥 주세요.
우와!
마리아와 요셉은 작은 마구, 마구간에 머물기로 했어요. 그날 밤 아기가 태어났어요. 그 아기 이름을
예수!
예수라고 지었답니다. 무엇이 있을까 무엇이 있을까 작은 말구유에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와! 예수님이 있네요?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우와. 우리 생일 축하 노래 부를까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자, 무엇이 있을까 무엇이 있을까 작은 말구유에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laughs> 자, 이렇게 아기 예수님 카드 만들어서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서 목자와 양떼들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 경배해요. 자, 이렇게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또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답니다.
어떤 소식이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라는 기쁜 소식이요. 자, 그래서 목자들이 예수님한테 경배하러 왔고요. 또 누가 왔다고요?
음, 동방 박사들?
맞아요. 동방 박사들이 찾아왔어요.
근데 동방 박사가 뭐예요?
동방 박사들은요, 별을 반짝반짝 별을 연구하던 사람들이었대요. 그런데 어느 날 엄청 큰 별이 반짝반짝반짝 빛나자, 허, 이거는 메시아가 오는 별이에요. 너무 기뻐하며 빨리 아기 어, 메시아를 만나러 가봐요. 가자. <laughs> 먼 동쪽 나라에서
멀리 여행을 갔죠.
멀리 여행을 갔대요. 자, 이렇게 여행을 가는 동방 박사들을 한번 색칠해 보고요. 동방 박사들은 따라 예수님께 선물을 드렸어요. 어떤 선물을 드렸냐면요.
황금.
음흠. 유향.
뭐야? 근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뭐예요?
자, 황금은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어요. 우리의 왕이시죠. 우리를 구원할 예수님은 우리의 왕!
왕! 왕!
네, 맞아요. 이렇게 왕 대신 하나님, 왕 대신 예수님을 나타내는 게 황금이었어요.
아하!
<laughs> 그리고 또 두 번째, 뭘 드렸죠?
몰약!
네, 몰약은요, 무엇이냐면 예수님은요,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laughs> 맞아요. 이렇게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타내는 게 이 바로 몰약이에요. 음?
오, 그러면 유향은요?
유향은요? <laughs> 자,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우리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다 말씀해 주셨죠. 그렇게 하나님의 향기, 거룩한 향기를 드러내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고요. 우리는 예수님의 그 말씀처럼 예수님을 따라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야 되는 예수님의 자녀들이 되는 거죠. 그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예수님을 경배하는, 어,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모든 것은 다 하나님 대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하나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려주셨던 예수님, 이렇게 예수님을 경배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laughs> 선물들이었어요.
아하! 완전 멋있는 뜻을 갖고 있는 선물들이었네요.
그쵸? 그냥 드린 게 아니었어요. 다 하나하나 뜻이 있었죠. 자, 그러면 우리들도 예수님께 선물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자, 우리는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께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구원하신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드리면 좋을까요?
음, 음, 기도?
기도, 맞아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기도도
음, 예배!
예배, 맞아요. 사랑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예배. 또
음, 찬양?
찬양. 네, 맞아요. 천사가 기쁘다 구주 오셨네. 자, 하늘에는 땅에는 평화로다.
영광이요? 평화롭다!
네, 맞아요. 이렇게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고 찬양해야 돼요.
자, 그리고 우리 이거 저번에 배웠었는데요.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 아, 예수님을 데리고요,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에도 예수님을 기다리던 두 명이 있었죠. 바로
시몬과 안나.
맞아요. 시몬과 안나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렸던 시몬과 안나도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답니다.
와!
우리 예수님을 만났던 시몬에게 이렇게 선물로 시몬과 안나를 찾아서 선물을 한번 줘볼까요?
와! 다 붙였다.
네. 자, 이렇게 예수, 하나님이 예수님을 선물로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알고 기다렸던 시몬과 안나는 결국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다 해보았는데 어때? 재밌으셨나요?
재밌었죠?
재밌었죠? 이렇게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그렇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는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은 그냥 있는 일은 없어요. 다
하나님이 해주시는 일.
해주시는 일 하나님이 다 계획하시고 이루어주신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마지막으로
만들기인가요? 뚝딱 뚝딱 만들기.
또 만들기 한번 해볼까요?
먼저 칼폼을 찍 뜯어주세요.
네, 찢어주세요.
건데
바닥에 꼭 눈이 온 것처럼 붙여주시면 돼요. 뚜껑을 덮을 거니까 그 안에다가 가득가득 가득가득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눌렀으면 크리스마스 트리랑 눈사람 그리고 이런 메리 크리스마스 그런 것들로 꾸며주면 됩니다.
네,
크리스마스 트리를 이렇게 눌러주고
꾹 눌러서 붙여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그리고 여기 앞에 이렇게 눈사람,
눈사람도 넣어주시고 또
메리 크리스마스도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하면 끝! 이제 거기서 이 위에 이 조명, 이 뚜껑을 붙여줄 건데요. 이렇게 안 부러지게 이렇게
우와, 그냥 뚜껑을 꼭 닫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어머니들이 잘 묶어주시고 이렇게 다 묶었으면 끝! 완성!
와, 예쁘다. <laughs> 예쁜 오너먼트가 만들어졌어요.
저희는 근데 안 꾸몄지만 이런 이렇게 snowflakes들이 있는데요. 여기 snowflakes들을 여기 자기가 원하는 곳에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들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거 볼 때마다 우리 예수님 생일을 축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친구들 헌금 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들에게 늘 넘치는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이들로부터 사랑받고 축복받으며 쑥쑥 자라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그 사랑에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저희들의 작은 정성 기쁘게 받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늘 저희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반짝반짝 밤하늘의 별들이 빛나고 있어요. 동방 박사들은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커다란 별이 나타났어요.
우와, 저기 큰 별이 있어요. 왕이 태어나셨나 봐요. 우리 저 큰 별을 따라 왕을 만나러 가요.
동방 박사들은 왕에게 드릴 귀한 선물을 준비해서 큰 별을 따라갔어요. 큰 별은 마구간 위에서 멈췄어요. 동방 박사들은 마구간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에는 아기 예수님이 계셨어요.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심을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에게 귀한 선물을 드리고 엎드려 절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해요.
산타 아니에요, 선물 아니에요, 예수님이 주인공. 산타 아니에요, 선물 아니에요, 예수님이 주인공.